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어, 사람이 아무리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한다 하더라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습니다. 바울이 바나바 없이 바울이 될 수 있었을까요? 어, 디모데 없이요. 누가 없이요. 실라 없이요. 어, 실라가 있기에, 디모데가 있기에, 누가가 있기에, 바나바가 있기에 바울이 바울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호수아가 백성들 거느리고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겨요. 내리면 패배를 해요. 근데 아무리 손을 들고 기도해야 되겠지 생각을 하는데도 체력이 한계가 있는 거예요. 팔이 아픈 거예요. 올리고 싶지만 올리지 못할 때 아론과 훌이 돌을 갖다 줘서 앉게 하고 양팔을 받들어 주니까 해가 지도록 팔이 내려오지 않고 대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아론과 훌이 없었다면요, 모세 혼자만으로 대승리를 거둘 수는 없었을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어, 안희환 목사, 하나님께서 써주시고 붙들어 주신 거 정말 감사하지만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한계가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는 분들, 도와주시는 분들, 격려해 주시는 분들, 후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비로소 사명을 제대로 감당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 그러면서 예수비전 후원회 우리 멤버들에게 저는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기도 덕분에, 어, 저를 공격하는 악한 영들의 모든 궤계가 제게 도달하지 못하고 웃어서 바닥에 떨어지거든요. 얼마나 보호를 많이 받는지 모릅니다. 또 후원해 주시는 것 덕분에, 그 덕분에 지금 법적인 절차 같은 것들로 계속 진행을 해나갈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활동도 할 수 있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 도울 수도 있고, 또 꼭 필요한 사역인데 자금이 필요한 곳에 공급을 해줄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이 가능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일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때마다 솔직히 말해서 감사한 마음이 가득하고, 우리 후원의 여러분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겨나곤 합니다. 아, 이번에 서울기독대학교에서 명예 박사학위를 받게 되었어요. 아, 제가 두 차례나 거절을 했어요. 에, 박사학위 없어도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르신 총장님께서, 이강평 총장님께서 세 번째 권유를 하시는데, 어, 어른의 권유를 그렇게까지 무시하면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번에 명예 박사학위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회원들과 그 기쁨을 또 나누고 싶습니다. 이렇게 또 축하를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 이거 들고서 영상을 찍으려니까 겁나게 민망하긴 해요. <laughs> 어, 백만 원 어, 많이 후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다음번에는 공 한 세 개 정도 더 붙여서 그럼 얼마예요? 어, 일억, 십억, 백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가 위해서, 한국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죠. 아, 하나님께서 이백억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셔서 제가 그거 가지고 기도해요. 그것도 이제 전체적인 게 아니라 아, 이제 기초 자금이 될 겁니다. 하여튼 한국교회를 위해서, 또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주님 재림 전에 할 일들이 정말 많은데 그 일들을 마음껏 해나갈 겁니다. 우리 후원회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 재림하실 그날까지 함께 다름질하고 함께 선한 싸움을 싸우다가 주님 재림하실 때 주님 앞에서 함께 칭찬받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